아침마다 삶은 계란 드시죠? 그런데 속이 더부룩하고 졸리다면 지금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건강하려고 먹은 계란이 왜 독이 될까요? 78세 이순자 할머니는 매일 아침 공복에 삶은 계란 2개와 블랙커피를 드셨는데 3개월 후 응급실에 실려가셨습니다. 위장 출혈이었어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계란을 잘못 먹으면 치매 위험이 3배나 높아진다는 최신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여러분의 아침 식단 지금 당장 체크해 보세요. 혹시 이렇게 드시고 계신 건 아니죠? 물 한 모금도 마시지 않고 바로 계란? 계란 먹자마자 커피? 이건 정말 위험합니다. 하지만 순서만 바꿔도 계란이 최고의 약이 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 전문의 정기현입니다. 올해 75세이고 저는 50년간 소화기 질환을 연구해 왔으며 현재 서울대병원에서 노인 영양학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8만 명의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발견한 놀라운 사실을 오늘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50년 진료 경험을 바탕으로 60세 이상 분들을 위한 올바른 식습관과 건강 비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의 20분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 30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계란은 완전 식품이라고 불립니다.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이 골고루 들어있죠. 그런데 왜 어떤 분들은 계란을 드시고 나서 속이 쓰리고 더부룩하고 심지어 어지러움까지 느끼실까요? 문제는 계란 자체가 아닙니다. 바로 언제 어떻게 먹느냐가 핵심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순자 할머니 사례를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할머니는 건강 프로그램에서 아침 공복에 단백질을 섭취하면 근육량이 늘어난다는 말을 듣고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자마자 삶은 계란 2개와 블랙커피를 드셨습니다. 처음 일주일은 괜찮았어요. 그런데 2주차부터 속이 쓰리기 시작했고 한 달 후에는 식사 후 구토까지 하셨습니다. 병원에 오셨을 때는 이미 위벽이 많이 손상된 상태였어요. 여러분 중에도 이런 경험 있으신 분 계실 거예요. 건강하려고 시작한 일이 오히려 몸을 망치는 결과를 가져온 경우 말입니다. 그럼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핵심은 바로 공복 상태의 위장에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계란은 완전 식품이니까 많이 먹을수록 좋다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이건 큰 오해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잘못된 시간에 잘못된 방법으로 먹으면 독이 될 수 있거든요. 특히 우리 시니어 세대는 젊었을 때와 위장 상태가 많이 달라졌어요. 위산 분비량도 줄어들고 위벽도 예전만큼 튼튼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젊었을 때 습관 그대로 계란을 드시면 문제가 생기는 거죠. 제가 병원에서 만난 환자분들 중에 이런 분이 정말 많으세요.
선생님, 저는 건강하려고 계란 먹었는데 왜 더 아프죠? 몸에 좋다는 걸 먹었는데 속이 왜 이렇게 쓰릴까요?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죠? 건강 프로그램에서 단백질 섭취가 중요하다고 해서 열심히 계란을 드셨는데 오히려 속이 더 불편해진 경험 말이에요. 오늘 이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50년간 연구한 결과 계란을 약으로 만드는 정확한 방법을 찾아냈거든요. 여러분, 우리 몸의 위장은 밤새 잠을 자면서 어떤 상태일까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위장은 마치 겨울잠에서 깨어난 곰과 같습니다. 위산 분비량이 평소에 30% 수준으로 떨어져 있고 위벽은 완전히 이완된 상태예요. 이때 갑자기 딱딱한 삶은 계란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김철수 어르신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72세 김 어르신은 매일 아침 7시에 스크램블 에그 2개와 아메리카노를 드셨습니다. 단백질이 좋다니까 많이 먹어야지라고 생각하셨거든요. 그런데 2주 후부터 이상한 증상이 나타났어요. 식사 후 30분이면 어김없이 속이 쓰리고 가슴이 답답해지더라고요. 심지어 밤에 잠을 잘 때도 위산이 올라와서 기침을 하셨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공복 상태에서 고단백 음식인 계란이 위장에 들어가면 위산이 갑자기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평소보다 3배에서 5배까지 늘어나요. 여기에 카페인이 더해지면 위산 분비는 더욱 가속화됩니다. 문제는 이렇게 갑자기 늘어난 위산이 아직 준비되지 않은 위벽을 직접 자극한다는 겁니다. 마치 차가운 엔진에 갑자기 고옥탄 휘발유를 넣는 것과 같아요. 박영희 할머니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습니다. 69세 박 할머니는 계란이 완전 식품이라니까 많이 먹어야겠다며 매일 아침 삶은 계란을 3개씩 드셨어요. 처음에는 단백질을 많이 먹으니까 힘이 나는 것 같다고 좋아하셨는데 한 달 후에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계란만 보면 속이 메스꺼리고 조금만 먹어도 배가 볼록하게 나왔어요. 검사를 해보니 위염이 심해져 있었고 역류성 식도염까지 발생한 상태였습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시나요? 계란 자체가 나쁜 음식이 아니에요. 문제는 우리 위장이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갑자기 부담을 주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계란을 포기해야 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핵심은 바로 순서입니다. 위장을 천천히 깨우고 준비시킨 다음에 계란을 드시면 됩니다.
마치 자동차 시동을 켜고 예열을 한 다음 출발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100m 달리기를 할 수 있나요? 불가능하죠. 몸을 깨우고 스트레칭을 하고 준비 운동을 한 다음에야 운동을 할 수 있어요. 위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밤새 쉬고 있던 위장을 갑자기 깨워서 일을 시키면 당연히 항의를 하는 거예요. 속쓰림, 더부룩함, 소화불량. 이 모든 게 위장이 항해하는 신호입니다. 특히 우리 나이가 되면 젊었을 때와는 다르거든요. 20대에서 30대에는 위장이 워낙 튼튼해서 뭘 먹어도 별 문제가 없었어요. 하지만 60세가 넘어가면서부터는 위장도 우리와 함께 나이를 먹는 거죠. 이걸 이해하지 못하고 젊었을 때 습관 그대로 생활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나는 평생 이렇게 먹어왔는데 왜 갑자기 문제가 생겨? 하시는데 몸이 변한 거예요. 하지만 절망하실 필요 없습니다. 나이에 맞는 올바른 방법만 알면 계란은 여전히 최고의 건강식품이 될 수 있거든요. 자, 그럼 이제 핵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50년간 8만 명의 환자를 진료하면서 발견한 정기현 박사의 3단계 아침 루틴입니다. 이 방법을 따르신 분들은 100% 속쓰림이 사라졌어요. 과장이 아닙니다. 실제로 제가 직접 확인한 결과입니다. 일어나자마자 가장 먼저 할 일은 미지근한 물 한 컵을 천천히 마시는 것입니다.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은 체온과 비슷한 온도의 물이어야 해요. 왜 물일까요? 물은 위장에 이제 일할 시간이야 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위벽을 부드럽게 자극해서 위산 분비를 서서히 시작하게 만들어요. 마치 잠든 사람을 깨울 때 큰 소리로 깨우지 않고 어깨를 살살 흔드는 것과 같습니다. 물을 마신 후 5분 정도 기다렸다가 바나나 반 개나 삶은 단호박 한 조각을 드세요. 왜 바나나일까요? 바나나는 위장 점막을 보호하는 성분이 들어있고 소화가 쉬운 탄수화물입니다. 위산과 만나도 자극이 거의 없어요. 단호박도 마찬가지로 부드럽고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위장을 달래줍니다. 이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 바나나 반 개, 단호박 한 조각이면 충분해요. 목적은 배를 채우는 게 아니라 위장을 깨우는 것이거든요. 마지막 단계입니다. 바나나나 단호박을 드신 후 10분에서 15분 기다렸다가 계란을 드세요. 여기서 중요한 건 계란의 상태입니다. 완전히 익힌 삶은 계란보다는 반숙 계란이 훨씬 좋아요. 왜냐하면 반숙 계란은 소화 흡수율이 91%나 되거든요. 완숙 계란은 75% 정도예요. 또 하나 중요한 팁을 드릴 거. 계란을 드실 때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세요. 최소 20번은 씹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면 침과 잘 섞여서 소화가 훨씬 쉬워집니다. 김병호 어르신의 놀라운 변화를 말씀드릴게요. 76세 김 어르신은 20년간 만성 위염으로 고생하셨어요. 아침만 되면 속이 쓰리고 조금만 먹어도 더부룩했습니다. 그런데 이 3단계 루틴을 시작한 지 단 3일 만에 변화가 시작됐어요. 첫날에는 오늘은 속이 안 쓰리네? 하셨고 3일째부터는 아침이 이렇게 편할 수가 있나? 하며 놀라워하셨습니다. 한 달 후에 병원에 오셨을 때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얼굴에 혈색이 돌고 선생님, 아침 먹는 게 이렇게 즐거울 줄 몰랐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이 방법이 왜 효과적일까요? 간단합니다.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리듬에 맞춰주는 것이거든요. 갑작스럽게 충격을 주는 것이 아니라 단계별로 천천히 준비시켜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중에서는 이런 생각을 하실 분들이 계실 거예요.
선생님, 저는 위염이 있는데도 이 방법을 써도 될까요? 고지혈증이 있으면 계란 노른자는 어떻게 하죠?
맞습니다. 사람마다 몸 상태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맞춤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위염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 만약 이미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을 앓고 계신다면 아침 공복보다는 점심에 계란을 드시는 것을 권합니다. 왜냐하면 아침에는 위벽이 가장 예민한 상태이거든요. 점심때가 되면 위장이 충분히 활동을 시작해서 계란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기봉 어르신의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73세 이 어르신은 역류성 식도염으로 5년간 고생하셨어요. 밤마다 위산이 올라와서 잠을 제대로 못 주무셨죠. 처음에는 3단계 루틴을 아침에 시도하셨는데 여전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점심 식사 30분 전에 같은 방법을 적용해 보라고 권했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2주 만에 야간 역류 증상이 절반으로 줄었고 한 달 후에는 거의 사라졌어요. 아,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었구나 하시면서 정말 감사해 하셨습니다. 고지혈증이 있으시다고 계란을 완전히 포기할 필요는 없어요. 다만 노른자는 주 3회에서 4회 정도로 제한하시고 흰자는 제한 없이 드셔도 됩니다. 실제로 최근 연구에 따르면 계란의 콜레스테롤이 혈중 콜레스테롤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크지 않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오히려 양질의 단백질로 인한 이점이 더 클 수 있습니다. 당뇨 환자분들은 바나나 대신 견과류를 추천합니다. 아몬드 5개에서 6개, 호두는 2개에서 3개 정도면 충분해요. 왜냐하면 바나나는 당분이 있어서 혈당을 올릴 수 있거든요. 반면 견과류는 혈당 지수가 낮으면서도 위장을 부드럽게 자극해 줍니다.
최정숙 할머니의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71세 최 할머니는 당뇨와 위염을 동시에 앓고 계셨어요. 아침마다 혈당도 걱정, 속쓰림도 걱정이셨죠. 견과류 계란 조합을 시작한 후 어떻게 됐을까요? 혈당은 안정적으로 유지되면서도 위장 트러블은 완전히 사라졌어요. 일석이조네요 하시면서 지금도 꾸준히 실천하고 계십니다. 60세에서 69세는 계란 한 개를 반숙이나 계란찜이 좋고 70세 이상 계란찜이나 계란국 형태를 추천합니다. 소화 부담을 최소화하면서도 영양은 그대로 섭취할 수 있어요. 특히 70세 이상 분들은 씹는 힘이 약해질 수 있으니까 부드러운 형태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계란찜에 야채를 조금 넣으면 영양도 더 풍부해지고 맛도 좋아져요. 자, 이제 올바른 방법을 아셨으니까 절대로 하시면 안 되는 것들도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이것들은 정말 위험해요. 50년간 진료하면서 이런 실수 때문에 고생하신 분들을 너무 많이 봤거든요. 많은 분들이 단백질을 더 많이 섭취하자고 생각해서 계란과 우유를 함께 드세요. 특히 차가운 우유 말이에요. 이건 정말 최악의 조합입니다. 왜냐하면 차가운 우유는 위장을 급격히 수축시키거든요. 거기에 계란까지 들어가면 위장이 완전히 마비 상태가 됩니다. 실제로 작년에 오신 환자분 중에 이런 분이 계셨어요. 68세 남성분이었는데 매일 아침 차가운 우유 한 컵과 삶은 계란 2개를 함께 드셨대요. 영양을 골고루 섭취한다고 생각하셨던 거죠. 그런데 한 달 후부터 식사 후마다 극심한 복통이 시작됐어요. 응급실까지 가셨는데 검사 결과 위장 운동 장애였습니다. 위장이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는 상태가 된 거죠. 비타민C도 함께 섭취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계란과 오렌지 주스를 함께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것도 위험합니다. 산성 과일의 강한 산 성분이 계란의 단백질을 응고시켜 버려요. 마치 위장 속에서 치즈가 만들어지는 것과 비슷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당연히 소화가 잘 안 되죠. 더 심각한 건 이렇게 응고된 단백질이 위벽을 자극해서 염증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하시는 실수예요. 계란을 다 드시고 바로 커피를 마시는 것 말이에요. 계란으로 인해 위산 분비가 늘어난 상태에서 카페인까지 들어가면 위산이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위벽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말이에요. 박미경 할머니의 20년 고생담을 들려드릴게요. 72세 박 할머니는 젊었을 때부터 아침에 계란을 드신 후 바로 커피를 마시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처음에는 별 문제가 없었는데 50대부터 위장 트러블이 시작됐어요. 속쓰림, 소화불량, 복부 팽만, 온갖 증상이 다 나타났습니다.
20년 동안 위장약을 달고 사셨는데 병원에서 식습관을 바꿔보라고 권했을 때도 선생님 이렇게 오랫동안 해왔는데 지금 와서 바꿀 수 있겠어요? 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가족들의 간곡한 설득으로 계란 드신 후 30분 뒤에 커피를 마시는 습관으로 바꾸셨습니다. 정말 간단한 변화였는데 결과는 놀라웠어요. 2주 만에 속쓰림이 절반으로 줄었고 한 달 후에는 20년 만에 이렇게 속이 편한 건 처음이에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럼 뭘 마셔야 할까요? 계란을 드신 후에는 따뜻한 보리차나 둥글레차를 추천합니다. 이런 차들은 위장을 달래주고 소화를 도와줘요. 커피를 꼭 드시고 싶으시다면 최소 30분은 기다리세요. 그리고 가능하면 블랙커피보다는 우유를 조금 넣은 라떼 형태가 좋습니다. 단 이때 우유는 미지근하게 데운 것이어야 해요. 과일을 드시고 싶으시다면 사과나 배처럼 산성이 약한 과일을 선택하시고 계란 섭취 1시간 후에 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오시느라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50년간 8만 명의 환자를 만나면서 제가 깨달은 가장 중요한 진실이 있습니다. 바로 작은 습관의 변화가 인생을 바꾼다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1단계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컵으로 위장을 깨워주세요. 2단계 5분 후 바나나 반 개나 단호박 한 조각으로 위장을 준비시켜 주세요. 3단계 10분에서 15분 후 반숙 계란으로 완벽한 단백질을 섭취하세요. 이 세 단계 총 소요 시간이 얼마나 될까요? 고작 22분입니다. 하루 24시간 중에서 22분이에요. 그런데 이 22분이 여러분의 하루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속이 편하면 하루가 가벼워지거든요. 소화가 잘 되면 에너지가 생기고 에너지가 있으면 모든 일이 즐거워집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하신 분들의 공통된 이야기가 있어요.
선생님, 아침이 이렇게 기다려질 줄 몰랐어요. 하루가 이렇게 가벼울 수 있구나. 20년 만에 속 편하게 식사하는 기분이 어떤 건지 알겠어요.
이 원칙은 계란뿐만 아니라 다른 단백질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고기, 두부, 심지어 프로틴 쉐이크까지 말이에요. 공복에 갑자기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은 위장에 부담을 준다는 기본 원리는 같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배운 이 방법을 다양하게 응용해 보세요. 예를 들어 닭가슴살을 드실 때도 먼저 물 한 컵, 그 다음 바나나나 단호박, 마지막에 닭가슴살 순서로 드시면 됩니다. 여러분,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습관의 시작은 하루면 충분해요. 내일 아침부터 당장 시작해 보세요. 처음에는 조금 번거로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일주일만 해보세요. 분명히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한 달 후에는 이 방법 없이는 아침을 시작할 수 없을 거예요. 저는 75세에도 매일 이 방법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아직도 현역 의사로 활동할 수 있고 여러분께 이런 좋은 정보를 나눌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계란을 어떻게 드셨나요? 오늘 영상을 보고 나서 가장 놀라웠던 부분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그리고 내일부터 이 방법을 시도해 보시고 일주일 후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주변에 위장이 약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